인격 대 인격으로. 그래서 두 부부가 만나는 것처럼 만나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 여자가 내 아내가 될지 안 될지, 저 남자가 내 남편이 될지 안 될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그 막연함 속에서 있던 자들이 하나로 딱 결정을 하고 함께 살고 아내가 되고 남편이 되는, 이게 분명 인격적인 만남이 됐을 때 비로소 알아간다. 야다라는 말씀이 알아간다 하게 되는 거죠. 알아가 됐을 때 비로소 아, 우리는 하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어, 아직 내 아내가 되거나 내 남편이 될지 안, 또 그런 약속도 없는 상황이라면 막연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할 수 없고 이것을 벗어나서 다른 얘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인간의 머리로 만든 것들, 인간의 문화 속에서 그럴 법한 일차적인 어떤 원리로 만드는 어떤 종교들이나 시스템을 가지고 가서는 이해 안 되는 거죠. 근데 때로는 보면 그럴 법한 것이 주님께서도 이 땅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신화라든지 만들어 보시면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돼요? 신기하고 놀라워요. 뭐 제우스가 나오고 여러 신들이 나오고 막 그들 가운데 보면 다 어디에 투영시켰어요? 신이란 존재가 뭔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왜? 이 사람들을 잡아 돌리기 위해서는, 인간을 잡아 돌리기 위해서는 종교라는 것이 필요하고, 종교는 뭔가 좀 탁월하고 위대한 게 필요한 거야. 그 다음에 더 탁월하고 위대하다고 설정을 해놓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설정을 하지? 우리들의 삶을 투영시키는 거죠. 그래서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는 것처럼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그리고 자식들이 있고, 근데 그들은 인간이 인간을 낳는 것처럼 신도 신을 낳게 되는 거고, 또 신과 인간이 같은 결합을 해가지고 또 아들을 낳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 그들은 영웅이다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 이게 듣다 보면요, 그럴 법하게 돼요. 개연성을 가지고 하는 거죠. 아주 웃겨요. 신과 인간이 결합해서 애를 낳는데 그 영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또 그 네피림이라는 그런 존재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비슷비슷한 거예요. 우리가 헷갈리고 애매모호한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영혼을 훔쳐가고 도적질하는 자들이 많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부분에서 훔쳐가고 도적질이 많다라고 해서 악한 마귀가 그렇게 했다는 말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악한 마귀가 그들을 그렇게 한 것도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악한 마귀도 하나님 앞에서 눈치 보고서 인간에게, 인간이란 하나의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고 마귀가 지배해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자들이 있고 마귀가 주관하시는 자들이 있어요. 마귀가 막 이끌어가고 막 그러진 않아요. 무슨 소리냐면 인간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마귀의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함께 이런 이 장에 악한 마귀가 들어와서 시험했잖아요. 그 인간이 어떻게 넘어졌어요. 그리고 죄를 지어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누구를 따라갈 거냐 했을 때 마귀를 따라갔단 말이에요. 그 말을 따랐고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자식이 되었던 거죠.